안녕하세요. 최근 온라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나나채널입니다. 상품이 소개되는 순위는 구매 후기와 판매 만족도 그리고 제품 리뷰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선정했습니다. 제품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품 상세 정보 링크 글을 남겨두었습니다. 링크에 접속하시면 제품의 구매 후기와 상세 제품 정보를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. 상품을 고르는 게 어려우시다면 1위 혹은 3위 제품을 눈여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 소개되고 있는 인기 있는 상품들은 조기에 재고가 소진되거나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꼭 참고해주세요. 제품 상세 정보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나나채널의 나나였습니다.